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깨워주시고 또 생명 주셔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민수기 29장 30장을 정독했습니다. 여기 30장에 보니까 여호와께 서원한 것에 대해서는 깨뜨리지 말고 반드시 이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정 내에서의 어떤 질서 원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자가 어떤 서원을 했을 때 아버지, 결혼하지 않았을 때는 아버지가 되고 결혼했을 때는 남편이 되는데, 이렇게 남편이나 아버지가 서원한 것을 여자가 말했을 때 그것을 들은 남편이나 아버지가 그대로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지켜야 되고 무슨 말을 하면 그 서원을 지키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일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가정에서의 그 어떤 질서를 말씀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나 그 가정에서는 믿지 않는 남편이나 아버지가 계실 수 있으니 그것도 확실한 답은 아닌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깨달아지는 것은 근본에 저희가 무릎 나무 사역을 하면서 24시간 루틴을 결정을 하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실천을 오늘 말씀에 의하면 반드시 다 지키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말씀을 지키려고 할 때 방클 목사님의 지시가 있었으나 일일이 다 체크할 수 없으니 성령님의 우리가 인도함을 받아야겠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성이 또한 그에 따르지 못하오니 어떻게 이 일을 결정하고 시행해야 될 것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할 때 우리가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하나님께 의지하고 구할 때 주님께서는 어떤 말씀이나 깨달음을 주시리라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해야 할 일들을 행하고자 할 때에 성령께서는 그대로 우리를 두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함께 하셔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주님, 이렇게 무릎나무 사역을 이렇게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무릎으로 푸른 나무를 세우고 푸른 숲을 울창하게 만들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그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 세계 만방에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우리 모든 무릎나무 무릎원들 그리고 저와 또 함께 하게 되는 무릎 18번째 팀들에게도 오늘 하루 하나님의 함께 하심에 충만한 은혜가 임하여 주시기를 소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